이차 방정식의 한 해가 이이므로 x에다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십이 빼기 이에이 더하기 a제곱 빼기 이에이는 영이 된다. 그렇기 때문에 a제곱 빼기 사에이 빼기 십이는 영이 되고 이것은 a 빼기 육 곱하기 a 더하기 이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므로 a는 육 또는 마이너스 이의 값을 가지게 된다. A는 육일 때 <clears throat> 주어진 이차 방정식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육 곱하기 사이므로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이가 되어야 하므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하므로 다른 한 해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a가 마이너스 이일 때 이차 방정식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이므로 두 근의 합은 삼분의 이가 되어야 하므로 다른, 다른 하나의 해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게 된다.